애들 노는 거 봐.
와, 노는 거 아니야? 이게 다 그 강아지나 봐. 아니, 비교자. 비교. 어, 어, 못생겼는데? 야. 니가 봐.
아, 날, 날씨는 오늘이 제일 좋네. 사 일차인데. 약간 조금만 걸어도 약간 땀나는 그런, 그런 느낌?
나 오 일차 아니야? 오 일차?
오늘 사 일차. 아. 아, 어.
아마 비 오는데?
비 오는데?
괜찮아. 이 정도는 맞아도 돼. 아니야, 두 번째 날도 그랬어.
아, 여기 아까 저쪽 오자는 게 아니었어?
어?
아까 저쪽 오자는 게 아니었어?
저쪽이 약간 번화가 느낌이야.
사자 뭐야?
사자가 어딨어?
그치? 호랑인데?
어우, 이렇게 돌이 들어가 계속. 음.
나 오줌 마려워.
뜻대로 하세요.
제발 저요.
아, 돌, 아, 나도 돌 들어갔는데 좀 멈춰.
나 오줌 마려워.
오줌 마려우면 어떡하라고 아빠한테.
아빠 또 빼졌어, 봐봐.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왜 집에서 나올 때는 오줌 눌 생각을 전혀 안 할까, 우리 민규는?
아빠 근데 이게 또 빼졌어, 봐봐, 아빠.
어?
아빠 이게, 아빠 이게 또 빼져서 신발을 안 입고.
어.
어떡해?
빠지면 또 끼면 되지 뭘.
아빠 없잖아.
푸스파.
진짜 많다.
마사지
어, 여기 캠핑 저기가 있어, 자기야. 비 오면 들어가서 먹는 건가 봐. 여기도 괜찮다.
이 층도 있어, 아빠.
어?
이 층.
이 층은 담배 필 수 있는 데인가? 아니, 이거 다 어차피 다 담배 필 수 있구나.
아, 왜 여기 한 번 가면 안 돼? 어떻게 해서
이렇게 큰 사람 보면은 약간 천재 같아.
아, 마트 제일 큰데 여기가? 여기 마트가 제일 큰데?
아빠도 영어 잘하시다.
아빠. 근데 바다 언제 마사지?
안녕하세요. 마사지. 우리 한, 한국 사람들은 딱 보면 한국, 한국 사람 같나?
나 한강 음식.
강남 가라오케. 다낭크 치킨.
없고.
치킨집 있다. 다낭크 치킨.
아, 나, 아, 한강라면.
어? 한강? 한강라면 여기 아니야. 아빠가, 아빠 그, 저기 빨래 맡긴데 거기가 한강, 한강라면.
네.
여기 있네, 한강라면. 이게 아니야?
그게 저게 이름인가 봐. 물을 많이 넣는 라면이 아니라 한강라면.
한강라면이 뭐야, 근데? 근데 한강, 한강라면이 뭐야?